활용에 대해 의논하기 위해 우편을 보냈으나 묵묵부답이거나 알아서 하라는 태도로 일관하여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우편물 보냈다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보낸 게 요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럼 나 같으면 이럴 것 같아. 여기다가 가로하고 여기를 여기다가 가로하고 내용 증명 여기 있지만 요거하고 관련된 서류다라고 해줄 것 같아. 갑 제3호증. 이에 따라 피고들과 토지 활용에 대해 협의할 수 없는 것 부득이 재산상의 분할 청구를 위하여 이소에 이른 것임을 원고의 이 사건 청구를 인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쓰고요. 답변서가 이제 온 거예요. 그 이후에 조정에 회부한다는 결정을 구한다. 답변 취지, 답변 원인. 이 건의 부동산의 전 소유자 피고들의 조부로서 지금 여기 보세요. 이분은 요거하고 관련된 데를 이렇게 가로해가지고 해주죠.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고 판사님이 되게 좋아한다고. 그럼 1호증을 보면서 조부가 누구구나 이렇게 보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만 써놓으면 보세요. 찾기 좀 힘들죠. 서류를 뒤적인다고 막. 판사님을 뒤적이게 만들면 안 돼. 편하게 해줘야 돼. 보고 1호증, 아, 그럼 보면서 이분이구나. 판사님이 그냥 안 봐요. 이렇게 우리 이렇게 뭐 눈으로 보지 않아요. 보시면 메모지를 다 갖고 그림을 그린다고. 복잡하다고 생각보다. 그냥 머릿속에서 다 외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면서 피고에 누가 조부다. 왜 이럴까? 원고는 지금은 간단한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서 그렇지 돈 주고 받은 거 이런 거 막 복잡한 거는 그림 그려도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도표를 그려가지고 해도. 그러니까 판사님한테 이것만 읽어도 서류를 보고 알 수 있게 여러분 거기다가 뭐 노란 줄 그리고 줄 긋고 이런 거 무서워하지 마세요. 중요한 데 있으면 이걸 진한 글씨로도 하고 이걸 노란 글씨도 하시고 줄도 긋고 해서 중요합니다 막 이런 거 얘기하면 돼요. 그럼 판사님이 특별히 본다고 더 왜 이럴까 이러고 이해를 할 수 있게. 1941년 1월 30일 사진과 같은 선산을 조성하였다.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분명히 요거 받았을 거 아니에요. 요거. 그죠? 그럼 나도 볼 수 있게 바로바로 요 밑에다가 좀 해주면 좋잖아. 여기는 없잖아요, 지금. 상대께. 그러면 제가 이거를 보라 그러면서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